혼자 오신 것 같은데?
네?
저희만 왔죠?
네.
오. 이대로 만약에 이대로 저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이대로 들어가면 몇 초 나가요?
아, 근데 그건 쇼츠로 나갈 거예요.
<laughs> 쇼츠로?
그때 말한 것처럼.
<laughs>
<laughs> 내보내지 않을 거야.
아, 안 내보내?
<laughs>
허리 아파요.
허리 아파요? 아니, 밖에서는 착한 미소 짓다가 여기만 보면은 맨날 투정 부리고 허리 아프다 그러고 맨날.
힘들어. 아, 진짜 허리 아파. 재민 일로 와봐. 재민이 SK 오고 싶어 하니까 빨리 SK 팬분들한테 한마디.
아, 그래요?
SK? SK 너무 좋아요.
<laughs> 재민이 SK 오고 싶어 하는데, 아, 빨리.
SK 너무 좋아요.
아, 그 저번에
맞아, 한번 나왔잖아.
아, 그때요?
농구하실
아, 그때 분량이 많이 없어요.
<laughs> 많이 못 넣었잖아, 니가.
많이 못 넣어요. <laughs>
<laughs> 고등학생이라 할 때 많이 못 넣었잖아.
고등학교 때부터 왔어요. 1학년 때부터. 모를 만한 거?
없지. 되게 운동만 했잖아.
근데 술을 너무 잘 마셔서 저랑 술이 좀 안 돼요.
제가 잘 먹는 게 아니라 얘가 잘 못 먹어.
저랑 둘이 전에 놀러 갔다가 친구들이랑 술 먹다가 제가 테이블 밑으로 들어가고 얘 끝까지 살아있더라고요.
테이블 밑으로만 들어간 거 아닐 텐데. 변기통이랑 좀 많이 친하더라고요. <laughs> 빨리 얘기 한번 해줘. 이번에 가서 같이 할.
이번에 가서 재현이랑 열심히 한번 호흡 맞춰서 나중에 KBL에서 한번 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 드실래요?
아.
따뜻한 거? 여기 뭐 들어있는지?
뭐 들어있는지?
든 거 없어요, 근데 진짜. 여권, 쌀과자.
쌀과자?
제가 아까 받았어요. 에어팟,
에어팟.
워치, 충전기.
오늘은 챙기셨네요.
어떤 거요? 충전기 챙겼어요.
제 거 가져가셨었잖아요.
까먹어가지고.
<laughs>
제가 언제 가져갔어요.
뭐 빌려갔죠.
빌린 거죠.
예.
슬리퍼 이번에 이쁘지 않아요? 잘 나왔죠?
오, 받은 거예요?
네, 이번에 나온 건데 색이 이뻐.
패션용, 패션용.
아, 이거 이제 고쳤어. 패션용으로 끼고 있어야겠다.
공항 패션으로다가.
나 되게 유튜버 같다.
유튜버죠.
그쵸? 유튜버처럼 보이겠다.
유튜버죠.
몇만 유튜버예요?
우리 3만 유튜버.
3만 유튜버예요?
<laughs>
아, 역시 우리 구영이 형 보이죠? 바로 또 출국한다고. 다치지 말고 잘하고 와래요. 형들 다 전화 왔어요. 영준이 형도 전화 오고 문호 형도 전화 오고.
오.
밑에 애들 연락이 없네요. 제가 밑에 애들한테 잘 못하나 봐요.
안 그래도 경도가 좀 무서워한다 그러긴 하던데.
아, 그거 이상하게 나가가지고 제가 막 혼내는 줄 알잖아요, 애들.
그죠?
DM 왔잖아요. 꼰대냐고. 애들한테 뭐라 하냐고. 아니, 경도가 저랑 친해지고 싶었대요.
응, 응.
근데 제가 별로 그닥 시즌 때 잘 못 보니까 말을 잘 못했죠. 그거 해명해야 돼, 진짜.
나중에 둘이 친해지길 바래라도 해야겠다.
아, 경도랑 좀 친해요. 저랑 새벽 운동도 같이 늘 하고 하자는 거 다 같이 하더라고요. 근데 연락이 없네.
건우한테도 연락 오고 건우한테 간식비 하라고도 간식비 줬고 형들한테만 연락 왔어. 애들한테 좀 잘해야겠다.
이거 보면 연락하겠죠.
문관 혼자 연락 왔어요. 올 때 뭐 사오라고. 아, 이거 얘기한다 부경이가 답장을 못했잖아요. 부경이 따뜻해 사람이 참. 아,
왜?
부담된다. 재밌는데 긴장되네. 같이 가야 되는데.
같이 갈까요? 뭐 재밌는 에피소드 같은 거 없었어요?
커피 장포 내기를 한 세네 번 했는데 한 번도 안 걸린 거? 팀에서 늘 연습을 하니까. 고기 먹은 거. 고기를 먹는데 제한이 없었던 거. 겁나 비싼 데 갔는데 제한 없이 먹으라 해서 거의 테이블당 한 70만 원? 3명에서 거의 그냥 비싼 고기만 다 주워 먹어가지고 다들. 윤기? 윤기가 진짜 잘 먹어. 윤기 진짜 잘 먹고 재민이 잘 먹고. 재민이는 얘는 일본에 있다 와서 그런가 한국 음식 환장해서 먹더라고. 정현이가 같이 방 썼는데 늘 정현이가 막 형들 놀린다고 그러는지 막 살찐다고 해서 엄청 많이 먹는 줄 알았는데 안 먹더라고. 잘 안 먹고 잘 참더라고.
아, 그래요?
과일 먹고. 윤기는 살이 안 찐대요.
그러신 편이에요?
걔는 그게 고민이래. 옛날에 교창형이 그랬거든요. 교창형이 그래서 하루 5개씩 먹는다고 살이 계속 빠져서 식당 가면 혼자 메뉴 두세 개 시켜서 먹고 계속 먹는데도 살이 안 찌는 거야.
네.
아, 지금 체지방 관리해야 되는데 일본 가서 또 맛있는 거 먹어야 돼가지고.
많이 신나 보이시는데? <laughs> 뭐 드실 건데?
<laughs> 에?
일본 가서 뭐 드시고 싶으세요?
일본 가서요? 먹고 싶은 거 많아. 편의점 가고 싶어. 편의점.
뭐가 제일 좋아하시는 음식이에요?
이건 말 안 할래요.
왜요?
너무 창피해.
창피하다고요? <laughs> 왜?
좋아하는 게 되게 초딩 입맛이어가지고.
크림롤 같은 거?
어, <laughs> 맞아 맞아. <laughs> 그거 내가 제일 좋아해가지고. 살쪄. 아. 계속 했던 말이 처음 세대 교체 된 거고 다들 좀 걱정도 많고 힘든 경기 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으니까. 근데 또 저희가 반대로 또 반전을 쓰면 또 더 큰 반응이 오니까 이제 누가 욕심내지 말고 그냥 딱 잘하는 것만 하자라는 지금 얘기를 많이 해서, 저 같은 경우는 대표팀에서 그래도 수비 같은 부분은 제일 잘한다고 지금 감독님도 인정을 해주시고 있는 상황이니까 수비에서 100%로 힘을 쏟자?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생각하고 있죠.
더 잘하는 선수랑 붙어보고 싶다는 얘기도 많이 하셨었고.
아, 그죠. 뭐 토가시유키도 그렇고 카와무라 유키도 그렇고 다 최고잖아요. 최고의 가드들이니까 해보면 되게 좋은 경험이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한번 잘 해봐야죠. 준비 기간이 좀 짧은 게 아쉽긴 한데 그래도 뭐 30분 뛸 것도 아니고 뭐 짧은 시간 뛰는 만큼에서라도 그만큼의 효율을 뽑아내면 되는 거니까 한번 해보려고요. 근데 그 중계 해준대요? 네이버에서 해준대요? 진짜? 아, 잘해야겠다. 아, 일본까지 또 온다는 팬분들도 보고 놀랬어요. 이번에 티켓값이 엄청 비싸대요.
네.
그 제일 가까운 데는 150만 원이고 그나마 괜찮은 데가 50 정도 거의 선에서 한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gasps> 막 와, 온다는 것도 보고 진짜 팬이 많아졌어요.
어우, 인기가 엄청나요.
이번에 인기상 때 그래도 좀 높이 높이 있던데 나.
음.
그 인기상 거기에 보니까 그래도 좀 높이 있더라고요.
예. 음.
뿌듯했어요.
그런 거 다 확인하시는구나.
아, 팬분들이 태그하니까 계속 막 오늘 막 1일 1투표 계속 태그하니까 보다 보면 몇 등이네 이렇게 돼 있더라고.
아. 음. 기분 좋고 막. 오늘 그날 기분 더 좋아서 또 운동 또 열심히 하고 또.
아, 근데 밀림에도 아씨 왜 밀렸지 이러고 사람들이 쳐다보고 가잖아요. 계속
왜 국가대표 오재현인데 여기 국가대표인데 <laughs> 여기 코리아 여기 있는데 어디 그런 거 싫어하시는 편 아니잖아요.
유튜버인 줄 알고 하나 유튜버인 줄 알고 심지어 피디님 이렇게 두 명이나 있으면
<laughs> 왜 아닌 척 하세요 자꾸.
즐기죠. 발목 때문에도 그렇고 많이 물어보시던데 뭐 안 다치고 지금 너무 상태 괜찮으니까 안 다치고 많이 배우고 돌아오겠습니다. 많이 봐주세요. 다녀올게요.